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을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메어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오늘 은혜 받을 말씀은 죽기까지 하나님께 순종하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빌라도나 유대인들에게 결박해서 죽은 게 아닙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우리를 죄 사하시려고 스스로 자기 몸을 바쳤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의 말씀에 보면은 십팔 절의 말씀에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림노라 분명히 말씀하셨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스스로 목숨을 바쳤습니다. 근데 우리는 예수님 말씀대로 순종으로 나갑니까? 사랑한 자에게 더 베풀어 주시고 오른손을 한 것은 왼손을 모르게 하라고 말씀도 주셨고, 또한 하나님께서 성전을 불을 끄지 말라고 하셨는데 지금 불을 다 끄고 수요일 밤, 금요일 밤 새벽 기도도 다 불고, 불을 끄고 있잖아요. 그 순종하지 않잖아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께서 받아놓으라. 이 계명을 아버지께서 받아놓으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을 복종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칠 절 팔 절의 말씀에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모든 것을 사람들에게 다 낮추고 죽기까지 하나님께 순종을 하셨잖아요. 근데 우리는 일 퍼센트라도 순종합니까? 않죠. 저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 우리 주님께서 언제 도둑같이 구름 타고 천사들과 함께 오신 날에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속히 아직 순종하지 않았다면은 속히 순종하고 회개하고 용서를 빌기를 바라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우리 예수님께서 사역을 다 마치시고 이제 십자가의 지로 골고다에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의 말씀에 보면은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내가 목마르다. 이 말씀의 의미는 이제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육신으로 오셨잖아요. 죄인으로, 인간으로. 그래서 목마른 것도 다 아시잖아요. 고난과 고통을 다 아시잖아요. 그러면서 이십구 절의 말씀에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신포도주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십자가의 못을 박을 때는 얼마나 그 고통스럽습니까? 그 고통을 덜 위해서 신포도주를 다른 복음에는 예수님께서 안 받으신다고 나와 있지만 여기서는 받으신 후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삼십 절 말씀에. 그러면서 다시 이십구 절의 말씀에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매어 예수의 입에 대니, 이제 로마, 로마의 군인들이라서 예수님이 적셔가지고 입술에다 대잖아요. 그래서 입만 대지 먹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삼십 절의 말씀에 예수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는 것도 조금 전에 제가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 하나님께 명령을 다 순종으로 복종하게 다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그 고통 속에서도 저들을 십자가, 십자가의 못을 박은 저들의 죄를 모르니 그들을 용서해달라고, 그들까지도 또 구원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께 또 기도하시잖아요. 그 고통 속에서도 그 옆에 강도도 그 고통 속에서도 그 강도를 사랑으로 용서해 주셨잖아요. 근데 우리는 조금만 저부터라도 조금만 안 좋은 소리 하거나 뭐 그런다면은 시기 질투해서 삐지고 자존심이 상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누가복음 십팔 장의 첫 말씀에 낙심하지 말라. 내가 모든 것을 다 실수했다고 해서 이렇게 낙심하고 또 술 한잔 마시, 마심으로써 모든 것을 또 이, 이성을 또 이룰 정도로 또 마시기도 하잖아요. 제가 예수님 믿기 전에 제가 그랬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믿고 나서는 이 말씀 모든 게 다 저한테 하는 말씀이에요. 오늘도 예수님께서 저를 위해서 십자가 지, 지으셨잖아요. 스스로. 구약에서는요, 순종, 우리 하나님께서 선지자들 순종하는 자는 다 축복을 주셨잖아요. 또 반면에 순종하지 않는 자는 또 사랑의 매도 주고 또 죽이기까지도 하시잖아요. 지금 이 시대 말씀드리자면 제 눈에도 직접 봤지만은 순종하지 않잖아요. 예언도 전했는데, 예언도 전했는데 받아주지 않잖아요. 예언도 전함으로써 받음으로써 아멘하고 받아야 하는데 순종하지 않잖아요. 제가 감히 그렇게 말을 전했지만은 감히 아니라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셔서 저는 분명히 전했어요. 제가 만약에 전하지 않으면 저도 하나님께 불순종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지옥불로 가지 않기 위해서 물론 연세도 많이 있지만 저, 저보다 훨씬 몇십 년 다녔지만은 그래도 세 살 어린아이도 다 성령 충만 받음으로써 방언까지 기도를 해요. 근데 어떻게 감히 세 살짜리가 나한테 그런 예언을 주-, 준다고 그렇게 함부로 말을 그렇게 합니까? 제 귀 <laughs> 너무나 하다고서 저 역시도 너무나, 그래서 예수님께서 원수도 사랑하고 축복해 주라는데 그것도 순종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쉽게 그렇게 안 돼요. 그래서 성령께 기도하면서 순종하게 해달라고, 순종의 영 부어달라고, 사랑의 영 부어달라고, 거룩한 영 부어달라고. 아직까지 속이 내 쓴 내 자가 있기 때문에 아직 하나님께 내가 순종하지 못한 것은 큰 죄예요. 그래서 늘 성령께 기도하면서 모든 것을 다 이렇게 십자가 앞에, 예수님 십자가 앞에 내려놓게 해달라고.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온 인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으셨는데 왜 순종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계명은 다 어렵다고 않지 않았잖아요. 요한일서 오 장의 말씀에 이 계명은 어려운 것이 아니라고 했잖아요. 왜 어렵게 생각하냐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에 우리는 마음 놓고 이렇게 살아왔잖아요. 죄 짓고 살아왔잖아요. 사탄 마귀랑 같이 놀았잖아요. 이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써 우리가 아, 죄라는 것을 알, 알잖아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사랑 마음으로 이 땅에 오셔서 사랑과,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즉 우리에게 내가 너에게 사랑을 주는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근데 사랑합니까? 사랑하지 않으면 순종하지 않잖아요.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신데도 하나님 아버지께 순종했잖아요. 끝까지 죽기까지 순종했잖아요. 복종했잖아요. 근데 우리는 아직까지 그렇게 순종하지 않고 오히려 시기 질투 인해 자존심 상해 교만하고 자만하고 그랬잖아요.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에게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계명은, 계명대로 나간다면 우리는 천국 분명히 갈 수 있어요. 어렵지 않아요. 그러나 조금 어려우면서도 쉽고 또 쉬우면서 어렵잖아요. 그래도 우리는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이 영원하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이제 세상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제가 조심스럽게 말씀하자면은 어, 제가 감히 장로들이나 목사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하나님 불순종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도 제 눈을 직접 봤기 때문에도 그러고, 그래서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저에게 이렇게 마음을 주셔요. 봤지, 너도 이렇게 불순종하면은 너는 지옥불이 간다. 그런 마음도 주셨고, 그래서 모든 사람들 바라봤을 때, 믿는 자나 안 믿는 자에게 바라봤을 때 너무나 불쌍하고 안타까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마음을 주셔요. 그들을 미워하지 말고 불쌍으로 사랑으로 바라보라. 불쌍하잖아. 그러면서 현실이기 때문에 내 가족이 믿지 않고 믿어도 지금 성전 안에서도 믿는다 해놓고도 순종한다 해놓고도 안 하잖아요. 말로만 주여 주여 하면서 안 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베드로 전서 사 장 십칠 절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자는 성전에서부터 심판을 받을 것이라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분명히 제 말씀 듣는 자는 베드로전서 사 장 십칠 절의 말씀을 보세요. 순종하지 않는 자는 교회 안에서부터 심판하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의 짐으로서 끝까지 그들의 죄를 다 용서해 주시고 사랑으로 가셨잖아요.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사랑과 말씀을 주셨잖아요. 진리의 참된 복된 말씀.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자랑만 해야지 자랑, 우리 자랑, 자식 자랑, 세상 자랑하지 마시고 예수님께서 주시는 대로 순종으로 나가시기를 바라면서 끝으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온 인류를 위해서 십자가의 짐으로서 피를 흘려 주셨잖아요. 십자가의 죽음에 부활로 승천하셨잖아요. 온 인류를 죄로 인해서 빛으로 오셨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말씀대로 순종으로 지킴으로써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찬송가.